서양 RPG를 구분짓는 가장 큰 특징으로 자유도가 거론되곤 합니다. 근데 자유에는 많은 종류의 자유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시나리오 선택의 자유입니다. 선택에 따라 다른 스토리가 펼쳐지는 거죠. 이건 물론 근사한 자유이고 가장 선호되는 자유이긴 합니다만 굉장히 개발 자원을 많이 잡아먹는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게이머 측면에서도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선 다른 분기의 존재가 늘 매력적인 건 아니고 모든 게이머가 그 분기를 다 체험해보고 싶어하는 건 아니죠. 또 선택에 따른 결과가 어쩔 수 없이 개발진의 몇몇 한정된 시나리오에 국한되다 보니 그 선택과 결과가 때로 자기적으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반대로 선택과 결과가 약속된 게임에 그에 합당한 분기가 존재하지 않으면 기만당했다 생각하게도 되고요. 그래서 때론 작은 자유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큰 줄기의 이야기는 차이가 없으나 내 사소한 행동이 이야기의 특정 측면에 반영되면 말이죠. 예를 들어 이곳 상자에는 지역 대빵인 수사슴 군주에게 바치는 와인이 있습니다. 이때 스킬 체크를 통과하면 우리는 와인에 독을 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수사슴 군주는 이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What wretched wine did you bring me? My stomach is twisting up.
수사슴 군주는 우리가 독을 탄 와인을 마시고는 영구적인 페널티를 먹게 됩니다. 예를 들어 활로 우릴 잘 못 맞추게 되죠. 수사슴 군주를 대면에 물리쳐야 한다는 사실에는 변함없지만 그를 상대하는 방식에는 차이가 생긴 겁니다. 내 행동이 게임 세상에 영향을 주었다는 생각에 흐뭇한 마음도 들고요. 또한 선 성향일 경우 수사슴 군주의 부하를 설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과 싸우지 않고도 숲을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죠. 더 흥미로운 건 나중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Now, this is a surprise. I'm on my way.
오, 야, 이거 <laughs> 벌써 상황이 되게 아름답네. 예전보다. 수사슴 군주의 반기를 들기로 결심한 친구들이 있으니까 벌써 동맹이 생겼어.
I
숲에서 설득했던 부하가 이렇게 우리와 같이 싸워주겠다고 합니다.
What wretched wine did you bring me?
덕분에 수사슴 군주와 사뭇 다른 분위기 속에서 싸울 수 있게 되죠.
My stomach is twisting up.
근데 패스파인더 킹메이커에서 가장 유명하고 압도적인 자유는 빌드와 파티 구성의 자유인 것 같습니다.
You made it out to see us. Quite an achievement for someone who claims to be king of these lands.
현기증이 날 정도로 많은 자유가 주어지니까요.
Hold your tongue, Trestle.
어떤 마법과 기술로 상황을 헤쳐나갈지에 대해서도 말이죠.
I've had enough of following you like a dog.
그래서 인상적이고 재밌는 순간도 많이 발생합니다.
I'm here for blood, Stag Lord. One of us won't see the
아, 의지가 낮아. 와! 와! 트롤, 너도 유머 코드를 아는구나, 니가. 아, 이것 때문에 살았다, 이것 때문에 살았어. 한시를 났다. 하마터면 진짜 여기서 게임 또 끝날 뻔했네. 끔찍한 웃음이란 마법은 수사슴 군주와의 결전에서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아, 이거 도박인데? 와!
아, 좋았어. 진짜 제일 가장 위험한 애를 다 제압했어. 아, 아까 트롤에 이어서 <laughs> 끔찍한 웃음이 나를 살린다. 아우, 한시름 났어 이러면. 이런 isometric 시점 CRPG는 포지셔닝의 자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전장을 살펴보고 자유롭게 포지션을 짤 수 있는 자유가 전 이런 류 RPG에서 늘 마음에 들더군요. 곰이 저 대형 덩치가 커갖고 여기 위로 못 올라올 텐데 그걸 이용해서 다 위로 올라온 다음에 계속 린지가 화살을 날린다. 뭐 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영체신 바로 뒤로 튀자. 얘가 여기로 못 올라오겠지 당연히. 덩치가 커서. 어! 어! <laughs> 네! 위기 상황이지만 이럴 때 헤쳐나갈 방법이 있다는 게 또 이런 다양한 자유를 가진 게임의 묘미입니다. 색채 분산의 의지다. 의지? 의지가 약했잖아. 오케이, 뭐 먹힌 거 아니야? 기절! 야, 1라운드 기절. 되었어, 되었어.
This should do it.
와우. 마음 놓고 때려도 되는데 이제.
Repent.
서양 RPG의 또 다른 중대한 자유 중 하나는 탐험의 자유입니다. 패스파인더 킹메이커는 발더스 게이트 1과 비슷한 탐험의 자유를 갖고 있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2는 지역 이동의 자유가 사라지고 퀘스트를 받으면 그곳으로 가는 식이었는데요. 전 발더스 게이트 1과 패스파인더의 방식이 더 좋습니다. 이런 탐험의 자유 덕택에 우린 예상치 못했던 사건에 휘말리기도 하고 고난에 처하기도 합니다. 이거 뭔데 이거? 뭐야? 레벨 16? 제발! <laughs> 아, 힘 34라니. 여기 내가 올 때가 아닌가 본데 이거. 와, 아 이거 도망가는 거 없나? 이건 싸우면 진다 이거. 싸우면 죽어. 독, 기절, 치명타, 정밀피해, 면역은 뭔데 또. 잠, 마비, 기절 다 면역이 뭘로 상대해. 아. <laughs> 영체신의 모험. 지나가다가 우연히 만난 정령에게 죽다. 이거 너무 허무하잖아. 이거 싸우면 진다. 무조건 진다, 무조건. 아, 이게 뭐야. <laughs> 왜 이런 게 나오는데 갑자기. 아, 이거 못 이겨. 아, 하필이면 또 다 피로 상태냐. 와, 미치겠네 진짜. <laughs> 아우, 야.
Lost.
아야. 아니. 비참하게. 아, 너무 아프게 소리 질렀다, 다리. 진짜 아팠나 보다. 아!
This kill me.
우와, 일어서 있어. 아미리기를 그걸 찍었기 때문에 일어서 있구나. 체력이 마이너스 돼도 서있게 하는 아미리가 죽질 않아.
5.
아우.
<laughs> 영체신. 내가 무릎을 꿇었던 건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 가자! 영체신! 드디어 튀어나온다. <laughs> 가자! 추진력을 이제 잔뜩 얻었다.
What a miserable last chapter.
와우! 와우! 던져! 에쿤드. 자존심 상하지만 활 집어넣고. 와! 오! 상상력병! 던져! 아우! 야, 아직 한 발 남았다! 알케미스트의 불꽃! <laughs> 1. 한 발 더 남았다. 알케미스트의 불꽃! 가자! 우와! 야, 여기서 아직 살다니! 영체신의 모험은 계속됩니다. 이런 탐험의 자유 때문에 패스파인더 킹메이커 철인 모드 영체신의 모험 1회차는 G인간을 만나 끝나기도 했는데요. 2회차 도전에서 우린 그 G인간들에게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 들어가.
The beginning of the hunt.
와우! 바로 보이긴 하는구나. 오! 어우, 야! 어우, 몇 번을 공격하는 건데? 이건 내 생각과 다른데? <laughs> 잠깐만. 저 지인간님, 저 지금 제 생각대로 안 됐거든요? 저 다시 세팅하고 다시 오면 안 될까요? 저 기다려주시지 않을래? 이거 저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 않았는데요? <laughs> 이거 이렇게 생각한 게 아닌데, 요 앞에서 상대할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해요? 이거 우리의 <laughs> 각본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 이거 뭐야 이건 당황의 상처는. 와, 해골병사 든든하게 6명. <laughs> 지인간 포위한 거 봐. 와우. 이야! 와우! 그래, 해골들! 사랑해. 야, 진짜 든든하네. 와우, 둘러쌌어. 희망이 생겼다. <laughs> 와, 아까도 해골들이 병력을 막아주더니. 와, 치명타 21? <gasps> 해골병사가 해쳐졌어. 와, 우리 해골병사들이 이래서 반지의 제왕 2편이 그렇게 감동적이었어요. 언데드들의 도움으로 이기잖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